여자친구한테 별코치 방송 보는 거 들켜서 파혼당했습니다. 그 사람 뭐 <laughs> 못생긴 여자가 담배 핀다고 대가리에 망치 쑤셔넣는 게임 하나요? <laughs> 그 사람 여염이라고.
를 바랍니다.
아니 근데 소신 발언도 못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음 솔직히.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세상이 너무 이, 이상해졌음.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예민해지고 너무 조심스러워졌음.
절망의 끝에 다다른 콘에게.
어디서부터냐 생각해보면은 그냥 갈등 조장하는 딱 거기서부터임. 근데 이상하게 세상이 걔네 편을 자꾸 들어주니까 그러니까 뭔 말 하기가 되게 불편해졌음. 말 한마디 하기가. 예전에 안 그랬는데. 그러니까 여자는 밥이나 하라는 말씀이시죠. 아니 근데 저는 여자가 하는 법보다 제가 하는 법이 맛있어요.
끝이
전 제가 할래요. 아, 어디 별자 친구 될 사람 없나? 내가 밥 진짜 기깔나게 하는데. 나랑 맞짱 뜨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.
잡아주지.
아오, 맨날 친구와. 나만 없어 친구. 아니 일 대일이었으면 이겼잖아 이거. 나도 친구 없는데 자랑 아니에요 우리 별돌이 별순이 여러분. 나도 있음. 친구 있음 별꽃이라고. <laughs> 친구 비를 내야 친구를 해주지. 난 그지랑 친구 안해 라고 하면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겠죠.
끝이
아닙니다. 잠깐만 나 음식 좀 만들고 얘들아.
그대의 멋이 잡힐 바로
잘할만 하긴 한데
도망쳐.
너무 건방지지 레오나. 무슨 플레이야 그게? 별소리.
아,
살려야 돼.
이런 곳에서 잘 멍청이는 어딘지 알고 끝이.
여기 근데 너무 갇히는 구역이라 그게 좀 문제네.
막아. 사냥감을
<laughs> 끝난 듯? 어쩔 건데.
낯선 장소로 발, 걸, 발, 걸.
일로와잇? 캐리.
끝났군. 돌아갈까?
좋았다잉. 요이키 텐카이. 그냥 덧 존나 깔기. 뭐야, 점수 잘 오르네. 뭐지? 아니 이렇게 오를 거면은 떨어지지 말지 애초에. 어? 아우 진짜. 선생님 때문에 미스릴 분들이 일 등을 못한다고 민원 들어왔어요. 혹시 팀한테 들어왔나요? 팀한테 들어온 거 아님 이거? 아니 이거 <laughs> 팀한테 민원 들어왔을 것 같은데? 맛있다. 몇 점부터 데미갓인 거 모르겠네요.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솔직히 데미갓은 관심 없어요. 이터 아니면 미스릴이지. 그걸 왜 미스릴한테 물어요? <laughs> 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습니다.
간단해.
제가 실력은 이토인데 잠깐 미스릴이 내려온 버니스를 못 알아봤습니다. 그래 그래. 돌리는 거 아니지? 약간 돌림의 냄새가 나는데?
만한 게 있으려나?
권영님한테 한 말인데 왜 대답? 아우 진짜 그냥 이걸 그냥 확 목 졸라버리고 아우 목 조르고 싶네. 응, 공 안 써. 공 안 쓸 거야. 끝까지 안 쓸 거야. 엘레나 좀 깊은 거 같은데? 맞았다.
잡아.
얘네 금고 없거든요. 이제 해야 돼. 할만 좋아.
흔적이 제일 좋아 보이는
여긴 안 오겠지.
아니, 잡아주지.
아, 세린이라 많이 깎았는데. Nice! 잘 봤다 이거. 그렇지. 얘네 금고 없어요 이거. 쫓아내죠.
사냥을 시작해야지. 그다지
아, 무수 맞추기 너무 어려워졌다 진짜.
낯선 장소로.
Carry. 아, 좋았다. 아, kill만 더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kill을 더 많이 못 먹었다, 그죠? Kill 더 먹을 수 있을 만한. 아, 근데 kill 캐치가 구린 조합이라. Why Bernie is so strong now? I see his win rate and R P K so high. Ah, it's me. Star coach, 별코치, okay? My Bernice is uh, something special, okay? <laughs> 그래프.